자, 서로의 덱을 cut and shuffle. 자, 오늘 제가 목이 좀 상태가 안 좋아요, 사실. 식은땀도 삐질삐질 흘리면서 딱지치고 있습니다. 자,
자랑입니다. 자, 일곱 장을 뽑아서 가위가위보 성공.
가위바위보.
패를 보고 와, 나 멀리건 할게요.
<laughs> Prize 세트하고 그 다음에 드로우 선택할게요.
<laughs>
심지어 내가 구공이잖아. 이건 무조건 드로우지.
자, 다시 일곱 장 뽑고 너무 별로다.
<laughs> 자, 그러면은 포켓몬 배틀 스타트!
답이 없다 이거.
미라이돈 이엑스.
디안씨 네스트볼, 네스트볼 효과로 덱에서 기본 포켓몬 하나를 선택해서 벤치로 내보낸다. 내가 내보낼 거는 비버니.
예.
그리고 여기서 하이퍼볼까지 쓸게요. 패 두 장 버리고 비버통을 패로 갖고 온 다음에 엔드를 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미라이돈의 Tandem Unit 사용하겠습니다. 자신 차례 한 번만 덱에서 번개 타입의 기본 포켓몬을 두 장까지 벤치에 내보낼 수 있거든요. 메리프와 라이코 V를 선택하겠습니다. 레지에레키 V에게 학습장치를 달아주고요. 페퍼 사용하겠습니다. 덱에서 아이템과 포켓몬의 도구를 각각 한 장씩 상대에 보여주고 패로 더합니다. 가져올 포켓몬의 도구는 숲의 봉인석, 아이템은 Electric Generator를 패로 더하겠습니다. 그리고 패에서 가져왔던 Electric Generator 효과를 사용하겠습니다. 덱을 위에서부터 다섯 장을 봅니다. 번개 에너지를 두 장까지 선택해서 벤치 포켓몬에게 원하는 그대로 붙이는데요. 라이코한테 붙일게요. 나머지 카드는 덱에 놓고 셔플합니다. 그리고 갖고 왔던 숲의 봉인석을 라이코 V에게 붙이고요. V스타 파워 사용하겠습니다. 스타일케미 자신 차례 한번 발동할 수 있고요. 덱에서 원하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서 패로 가져옵니다. Electric Generator를 패로 더하겠습니다. Electric Generator 한 번 더 사용하겠습니다. 덱에서 다섯 장을 봅니다. 더 이상 볼 것도 없다.
아, 개사기 진짜.
<laughs> 레지에레키에게 하나, 라이코 V에게 하나 붙이겠습니다. 기술을 쓰고 싶은데 쓸 수가 없으므로 차례 마치겠습니다.
오케이, 그럼 제 턴 드로우 하고요. 일단은 비버니를 비버통으로 진화시키고 금성의 곡괭이 덱에서 한 장 앞면으로 해서 격투 에너지면 벤치 포켓몬에 붙이고 격투 에너지가 아니라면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갖고 옵니다. 스타디움인 비치포트를 쓰겠습니다. 그리고 비버통의 특성, 자신의 차례 한번 사용할 수 있다. 패가 다섯 장이 되도록 드로우한다. 트레킹 슈즈 발휘할게요.
네.
덱에서 한 장을 보고 그 카드를 패로 갖고 온다. 또는 그 카드를 trash로 보내고 one draw를 한다. 그리고 하이퍼볼, 패에서 카드 두 장을 버리고 덱에서 포켓몬을 하나 갖고 옵니다. 코라이돈, 그 코라이돈 내보내고요. 패에서 박사 연구 발휘할게요. 패를 전부 버리고 일곱 장을 뽑는다. 다시 한번 금성의 곡괭이 앞면으로 하고 패로 갖고 올게요. 그리고 트레킹 슈즈 trash로 보내고 one draw 뽑게요. 다시 한번 트레킹 슈즈 보고 패로 갖고 올게요. 그리고 에너지 하나를 위대한 엄니에게 붙이고 개굴닌자의 특성 발휘할게요. 숨겨진 수단 패에서 에너지를 하나 버리고 두 장을 드로우하겠습니다.
네.
부의 벨트를 위대한 엄니에게 붙이고요. 그리고 코라이돈의 특성 디노크라이, trash에서 격투 에너지를 두 개까지 자신의 격투 기본 포켓몬에게 붙이고요. 이 특성을 사용했다면 턴이 종료됩니다.
턴 받겠습니다. 드로우. 일단은 레지에레키를 레지에레키 브이맥스로, 그리고 메리프를 보송송으로 진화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Electric Generator.
아, 미친 세 장?
<laughs> 아니 선생님 말 좀 예쁘게 써주세요.
<laughs>
붙일게요. 그리고 저쯤에 쓰겠습니다.
아!
서로 플레이어는 각각의 패를 모두 덱으로 되돌리고 셔플한 다음에 네 장을 뽑습니다. 핸드가 몇 장이셨나요?
아, 몰라, 안 셌어.
아무튼 네 장보다 많았던 듯. 비치코트 효과로 미라이돈 이엑스 도망가는 거 제로입니다. 도망갑니다. 미라이돈 이엑스의 Tandem Unit 덱에서 기본 전기 포켓몬을 두 마리까지 벤치에 내려놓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패에서 에너지를 라이츄 V에다 붙여주겠습니다. 트레킹 슈즈 사용하겠습니다. 덱에서 한 장 보고 가져오겠습니다. 트레킹 슈즈 사용하겠습니다. 덱에서 한 장을 보고 버리겠습니다. 준족 사용하겠습니다. 배틀필드에 있을 때만 쓸 수 있고요. 한 번만 쓸 수 있습니다. One draw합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기술 라이트닝 론도 사용하겠습니다. 서로 벤치의 포켓몬의 수 곱하기 이십 데미지를 추가합니다. 기한씨를 잡습니다.
나올 거는 위대한엄니 나올게요. 드로우! 키스 윈디 V를 내보내고 싫어.
라이코나 데려가라. 그럼.
보스의 지령!
아, 좀.
나와라 모시기 샬라샬라. 위대한엄니 기술 기간트 터스크 이백오십 데미지를 주지만 상대는 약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백 데미지가 되고, 그리고 이 포켓몬에게도 오십 데미지를 준다. 왜지?
나도 모름. 아무튼 레지에레키 브이맥스가 킬당하고 브이맥스이기 때문에 prize를 세 장 가져가시면 됩니다.
아, 참고로 뭐 삼십 데미지 추가도 있긴 한데 아무래도 좋긴 해.
그러네요. <laughs> 라이코 V가 나와 있습니다.
<laughs>
들어갈게요. 클래피 내리겠습니다. 준족 사용하겠습니다. one draw합니다. 라이츄 V에다가 에너지 붙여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송송의 일렉트릭 다이너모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멍파기 글러브를 라이츄에게 장착하겠다. 나는 이 매치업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준비한 카드지.
아니? <laughs> 메타 카드를 들고 오다니.
<laughs> 박사영호 사용하겠습니다. 일곱 장이 되도록 들어갈 수 있지. 라이코 V 후퇴! 라이츄 V가 나간다. 라이츄 V의 다이나믹 스파크를 사용하겠습니다. 자신의 필드에 포켓몬에 붙어있는 번개 에너지를 원하는 만큼 trash하고 그 장수 곱하기 육십의 데미지를 줍니다. 백팔십에 구멍파기 글러브로 격투 포켓몬에 주는 데미지 삼십 플러스에서 토탈 이백십의 데미지를 주겠습니다.
아니, 메타 카드를 들고 오다니.
<laughs> 이기면 되는 것이다.
<laughs>
두 장 가져간다.
네, 턴 드로우 하이퍼볼 두 장을 버리고 덱에서 갖고 올 카드는 나와라 위대한엄니 해서 격투 에너지 붙이고 코라이돈 이엑스의 디노크라이.
네. 감히 턴을 넘겼겠다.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그렇긴 해.
trash에서 격투 에너지 두 개를 격투 기본 포켓몬에게 붙입니다. 그래서 이 효과를 쓰면 왠지 모르겠지만 턴이 종료되지.
자, 그럼 턴을 받습니다. 드로우. 음, 아, 삼십을 못 줘.
아, 사나? <laughs>
아, 아까 레지에레키 브이맥스만 살아있더라도 아홉 마리면 백팔십에 이백이지 딱.
이백삼십이다.
응? 아, 알고 있다. 내가 노리는 전략은 그게 아니야. 내가 노리는 전략은 나와라 위대한엄니.
아!
<laughs>
안 돼! 이백오십 데미지 줄 수 있어?
아니, 너 기술 못 쓰게 할 거야.
아니.
라이츄 V 비치코트로 후퇴 비용 제로입니다. 라이코 V 준족 사용했습니다. 한 장 들어갑니다. 해서 라이츄 V한테 에너지 하나 붙이고요. 일렉트릭 다이너모 사용했습니다. 라이츄 V한테 다시 한번 에너지를 붙여줍니다. 자, 라이팅 론도 서로의 벤치 포켓몬의 수 곱하기 이십 데미지 플러스 이십. 지금 아홉 마리 백팔십에 이백이다. 기술을 쓰면 너는 오십 데미지를 받는다지. <laughs> 엔드다.
드로우! 아, 이 카드는 갈 수 있어.
회복약이라 쓰나?
교체 카드 들어가고요. 나오고 삼십을 회복한다.
삼십.
패에서 에너지 윈디 V에게 장착하고요. 박사의 연구. 그리고 윈디 V의 특성 사자분신!
어. 사자분신!
자신 차지에 몇 번이든 사용할 수 있고요. 자신의 필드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격투 에너지를 이 포켓몬에게 붙일 수 있거든요. 어, 위대한 엄니의 에너지를 전부 윈디 V에게. 공성의 곡괭이. 어?
아니.
격투 에너지가 나왔기 때문에 코라이돈 이엑스에게 붙이겠습니다.
그저 한 장 보고 가져가는 카드가 아니었어.
자, 윈디 V의 기술 록블릿. 이 포켓몬에 붙어있는 격투 에너지 하나당 삼십 데미지를 추가하는데요. 네 개니까 백이십 데미지 플러스 구십이라 이백십 데미지로 라이코 킬. 그리고 prize 두 장을 가져가겠다.
나는 라이츄 V가 나간다. 구멍파기 글러브.
사기 카드를.
<laughs> 들어!
<laughs> 아니, 그런 메타 카드를 그러고도 트레이더냐.
리얼리스트인 거지. 자, 그러면은 저는 벤치에 라이츄 V 하나 더 내려주고 해서 에너지 사용하겠습니다. 일렉트릭 다이너모까지 사용해서 라이츄 V 에너지 붙여놓고, 자, 그러면은 그리고 죽어라! 아, 잠깐, 이렇게 뺄 필요가 없잖아. 다이내믹 스파크 백팔십 데미지 플러스 삼십, 이백십, 그리고 트랜지스터 효과로 삼십 추가 이백사십 데미지라!
아!
Prize 두 장 가져가겠습니다.
찬란한 개굴닌자. 내 턴 드로우! 네스트볼. 덱에서 기본 포켓몬을 하나 벤치로 보낸다는데 코라이돈 보낼게요. 그리고 패에서 에너지를 코라이돈 이엑스에게 붙이고요.
붙이고
그리고 바위가슴 보호대를 코라이돈 이엑스에게 장착하고, 그리고 일단은 개울닌자를 퇴각해서 코라이돈 이엑스 나오고요. 그리고 포켓스톱으로 스타디움 교체할게요. 세레나를 쓸게요. 세레나 효과로 상대 V 포켓몬을 교체할게요. 라이츄 V를 갖고 올게요. 아, 잠시만. 교체를 할 때 이거 나와야 되겠다. 코라이돈 이엑스 이거 나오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코라이돈 이엑스의 특성 디노크라이 프레시에서 격차에너지 두 개를 붙여주고 엔드를 하겠습니다.
네. 이 턴에 모든 게 걸렸고. 오레노 딴! 자, 이 턴에 저는 일단 먼저 포켓스톱의 효과를 사용해보겠습니다. 덱에서 세 장 오픈! 자, 페퍼를 제외하고 아이템 두 장을 패로 더하겠다. Electric Generator! 덱에서 다섯 장을 보고 많을 수밖에 없지. 그리고 잘 썼다, 스타디움.
아! 이 자식!
<laughs> 라이츄 V 비치코트로 후퇴 비용 제로입니다.
<laughs> 아, 대사기.
<laughs> 에너지 플레이 보송송 일렉트릭 다이너모 라이츄에 붙인다. 자, 라이츄 V 다이나믹 스파크!
아!
<laughs> 죽어라!
자, 제가 이번에 쓴 덱은 이번에 스카이 바이올렛 일 탄에서 나오는 코라이돈 이엑스하고 위대한엄니 이엑스 덱이었고요.
네.
먼저 장점부터 얘기하면 선턴 플레이 코라이돈 이엑스가 나쁘진 않고, 물론 전 선턴 잡았는데 패가 너무 안 좋아서 의미가 없었는데 위대한엄니 이백오십 데미지가 그래도 약한 건 아니거든요. 도구나 뭐 합쳐가지고 이백팔십까지 하면 브이맥스나 삼지나 이엑스 아니면 그래도 one kill 나니까 나쁘진 않은데 솔직히 단점이 너무 많아요. 일단 코라이돈 이엑스 에너지 붙이는 특성 자체가 이것은 턴이 종료되는 것부터 너무 큰 단점이고, 그리고 위대한 엄니도 이백오십 데미지인 건 좋은데 지가 오십 데미지를 받는다는 엄청난 demerit가 있어서 이 효과를 쓰고 나면 웬만하면 다 one kill을 당해요. 사실상 일회용 효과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효과라서 참 아쉽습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그거 보호한다고 바이브 내 예지오스 같은 걸로 데미지를 줄이고 그런 식으로 짜봤는데 약점을 찌를 수 있었긴 했지만 결국에는 이 에너지 덤핑 차이에서 져서 밀린 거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준비해본 덱은 미라이돈 이엑스를 사용한 전기 타입 덱입니다. 일단 미라이돈 이엑스 특성 자체가 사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레지에레키 V가 보통은 타점이 이백이십, 막 이백사십 이렇게 뭔가 미묘하게 부족하거든요. 그거를 트랜지스터라는 특성으로 플러스 삼십을 줘서 타점을 보완하는 그런 덱이죠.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후퇴 비용들이 다들 싸기 때문에 비치코트 하나로 대부분 편하게 후퇴를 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고요. 그리고 이번 탄의 최고 사기 카드라고 생각해요. Electric Generator. 이게 너무 사기야. <laughs> 그리고 이번 매치업을 위해서 준비한 조금 치사한 수단입니다. 왜냐면은 사실 이전에 연습 경기에서 정말 고통스럽게 하나씩 하나씩 애들이 녹는 걸 보면서 나도 나도 죽일 거야 하면서 챙긴 카드고요. 요거는 사실 안 쓰는 게 정답일 거라 생각해요. 이거 대신에 머리띠를 하나 정도 쓰시면 될 것 같고 전형적인 미라이돈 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첫 번째 정규 덱 대전 찍어봤고요. 다음 대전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